하고 싶은 게 있는데 되게 제가 옛날에 되게 좋아했던 노래인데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댄 선배님의 꿈처럼이라는 곡이 있는데 또 오해영 OST.
<gasps>
<coughs> 잠시만요.
I remember 슬퍼 보였던 날, 자꾸 떨리는 내 어깨를 네가 볼까봐 눈을 뜨면 희미해져버린 꿈처럼 놔줘. 그게 아니면 곁에 있어줘 지금.
와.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거 몰입해서 들었다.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 편히 잠을 잘 수도 뭘 삼켜낼 수도 없어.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나 알긴 할까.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올리 없대도 딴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그런 너를 난 놓을 수 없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하트 할까? 하트 할까? 하트 할까? 아!
왼쪽부터예요.
네.
왼쪽부터고 손을 이렇게 하시고 가슴이랑 골반이 나오는 거예요.
네.
I'm a king 카.
I'm a king.
그렇죠.
I'm a king.
킹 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딱.
딱.
딱 내렸죠.
네.
내려서 쉬고.
치고.
그렇죠.
아, 이거?
그렇죠.
이거 전공이지.
그렇지. 반복. 계속해. Take a photo.
우리 예준이 형이 엉덩이가 전공입니다.
네, 저는,
제가 봤을 때 뭐 이런 거 이런 거 같은 계열이잖아요.
예.
바로 연결 가능한가요? 하고다가 안티티 티 티 프레즈 바로 나와요. 안티티 그렇죠!
바로 나오지.
이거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퀸카 안 먹힌카 띠띠띠띠 안 먹힌카 안 먹힌카.
퀸카 아머퀸카 띠띠띠띠 손을 이렇게 하시고 골반을 이제 오른쪽부터 암머퀸카 암머 여기서 근데 암머퀸카 암머퀸카
네. 안 먹힌카 안 먹힌카. 아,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암머퀸카 암머퀸카.
하, 손을 이렇게 살려야 되나요?
그렇죠. 음악 주세요. 아니 연습해왔네 이거.
뿌뿌뿌뿌.
엔딩 포즈 정해왔네.
두윤호 보고 있나? 내가 4등!
붐붐 심장이 뛰네.
붐붐붐붐 심장이 뛰네.
Get like boom boom boom.
나나나 붐붐붐 나나나 붐붐붐.
Get like boom boom boom. <laughs>
빠빠빠빠.
이거 뭐
보고 있냐? 도노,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밤비 선생님.
네, 저희 선생님이었고요.
근데 우리 오늘 춤 연습하는데 그 이제 춤 그만 추시죠.
큰일 났다. 그래.